Never thought that I'd fall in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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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But it grew from a simple crush.
반갑습니다. 아, 목사님, 멋진 목사님, 반갑습니다.
좋은 날씨라 그랬는데 몇 시지?
말땅하지 않았나?
왜 이렇게 깜깜해?
날이 왜 이래?
아.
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 속회 인도자 교육 두 번째 시간인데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저희가 드디어 정규 방송으로 편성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우리 속장님들을 찾고 함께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구독, 구독! 유튜브 꼭 확인해 주세요.
우리 인사 한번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감사 인사 한번 했습니다.
아, 맞습니다. 감사 인사 드려야죠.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바로!
아, 여기 광림수도원이었군요.
아, 네, 맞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아, 여러분.
아, 너무 좋아요.
좋아.
날씨도 너무 좋고,
힐링이에요, 그냥 보는 것
매미
와, 보는
자체가.
소리가 들립니다.
것 자체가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예, 우리 장소를 이동해서 함께 오늘 속회인도자 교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우리는 지금 수도원 본당 2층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 작년에 열심히 일일 기도했던 장소 바로 이곳입니다, 여러분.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속장님들을 대신해서 저희가 나왔습니다.
저는 우리 광림교회에 제일 멋있는 것이 빛이 은은하게 들어오는 이 스테인드 글래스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본당만 예쁜 줄 알았는데 우리 수도원 본당도 굉장히 아름답게 꾸며놨는데요.
빛으로 비춰졌을 때 여러 가지 색깔이 보이는데 파란색에서부터 시작해서 초록색, 노란색, 또 붉은색까지 쫙 이어지는 그 모습이 의미가 있고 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간다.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것이군요.
파란색에서 붉은색으로 이동하는 그것은 어둠에서 빛으로 가는 그 모습을 의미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오. 사망에서 생명으로.
죄에서 구원으로.
아, 맞아요.
오늘 속회공과의 주제가 바로 빛이잖아요. 참된 빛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오늘 3분 속공을 통해서 만나보실까요? 3분 속공! 3분.
한 주간의 속회를 3분, 3분, 3분 안에 요약해드리는 3분 속공 시간입니다. 이번 한 주간 속회 말씀을 핵심적으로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3분 속공 지금 출발합니다. 이번 주 공과 제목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삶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8장 12절로 20절 말씀입니다. 빛이라는 단어는 요한복음에 23번이나 등장하는 사도 요한의 중요한 신학적 주제 중 하나입니다. 빛은 헬라어 포스로서 빛에 의해 드러나다라는 의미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빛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안에 감춰진 죄와 연약함이 드러나게 되며 회개의 역사와 치유가 이뤄지게 되는 것입니다. 빛된 존재로서 살아가기 위해 본문 속에 담겨진 영적인 지혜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듣고 깨달아야 합니다. 여기에 핵심 키워드는 듣고 깨닫는 것입니다. 잘못된 신앙적 습관과 하나님보다는 자신이 믿고 따르는 율법을 좇아 살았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지식과 경험, 개인적인 판단에 의지하여 살아왔던 그들이었기 때문에 진리이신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요즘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쓰고 걷다가 사고가 많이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좋은 이어폰일수록 외부의 소리를 차단하게 되는데 그 좋은 성능으로 말미암아 위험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내 지식과 경험이 최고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들어야만 하는 생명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모습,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반드시 깨닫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예수님입니다. 영국 런던 세인트폴 대성당에는 세상의 빛이라는 제목의 예수님 그림이 있습니다. 아직 어둠이 채 가시기 전 닫혀있는 문으로 밝은 등불을 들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문에는 담쟁이와 잡초가 우거져 있는데 언제 열렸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오랫동안 닫혀있는 모습입니다. 이 문에는 손잡이가 없습니다. 안에서 열어줘야만 예수님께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쩜 우리의 삶과 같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과거의 아픔, 현재의 고난, 미래의 염려가 담쟁이와 잡초와 같이 마음의 문을 붙잡고 있다 할지라도 담대하게 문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실 때에 창조적인 생명이 우리 가운데 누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끝으로 세 번째입니다. 빛의 자녀로 거듭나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거듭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는 선물이 있는데 바로 빛의 열매들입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구원받았는가 그렇지 않는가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착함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온유하고 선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의로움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진실함은 나 자신을 속이지 않고 솔직하게 살아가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우리에게 진정한 복된 삶이란 어떤 삶입니까? 첫 번째, 듣고 깨닫는 삶. 두 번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삶. 마지막 세 번째, 빛의 자녀로 거듭나는 삶입니다. 이러한 빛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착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의 열매를 맺으시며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역시 3분 속공 대단합니다.
속장님들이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3분 속공에서 들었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적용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적용, 무엇을 의지하느냐에 따라 관점이 달라집니다. 참된 진리 가운데 나의 눈과 귀가 열리기를 원한다면 인생의 빛과 진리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여야 합니다. 잘 보셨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뭐가 있을까요?
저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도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걸 먼저 전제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판단이 가끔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할 때가 있더라고요.
바리새인들은 종교적인 전통을 의지했다면 저희도 때로는 나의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다 보면 말씀이 들려오지가 않습니다. 내가 다 아는데요. 뭐.
환경이나 상황이 자꾸 바뀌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야 되는 거 아는데 자꾸 쏠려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코로나19 때문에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힘들고 어려워지는데 분명히 말씀을 붙잡고 가야 되는데 내 생각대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표지는 착함, 의로움, 진실함과 같이 삶의 열매, 성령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나는 어떠한 삶의 열매를 맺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적용은 뭐죠?
빛의 자녀가 되어서 달라진 게 뭘까요?
덕민 목사님은 뭐가 달라지셨습니까?
빛의 자녀가 되었죠, 저도. 근데 태어날 때부터 빛의 자녀였어요.
아, 네. 아, 모태신앙.
태어나가, 그쵸. 못해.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달라진 거는 인내하는 거.
저는 오늘 속회공과 보니까 온유함, 선한 마음, 이걸 중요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예수님을 정말 영접하기 전과 달라진 모습이 있다면 분노 조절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입으로 또 생각으로 확 분노를 표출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뻐하시는 모습이 뭘까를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도 듣고 싶습니다. 밑에 나오는 자막 보이시죠? 이 자막으로 나오는 주소로 여러분들의 의견과 생각 나눔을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속회 인도자 교육 잘 들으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하나님의 자녀로 빛된 존재로 승리하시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속장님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속회 지도자 교육 광림수도원에서 모든 영상을 잘 찍었는데요. 광림수도원회에서 항상 애써주신 우리 장로님 모시고 우리 속장님들을 격려하시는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하나마 이렇게 말씀을 부탁하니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대면 예배를 우리가 못 드려가지고 정말 저도 얼마나 답답하고 가슴이 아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속장님, 속도님 튼튼하게 속회의 모임과 또 우리 성교의 모임도 튼튼히 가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열심히 속회 모임으로서 더 큰 은혜 받으시고 수도원에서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답답하시면 수도원에 올라오십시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일선교구에서부터 북교회까지 우리 총 15개의 선교구가 있는데요. 우리 15개의 선교구 중에 한 속회, 열심히 속회를 드리고 계신 한 속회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로님께서 뽑아주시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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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51교구 14속. 우리 장로님 남교회 장로님이시라고 <laughs> 남교회를 뽑아주셨어요.
죄송합니다.
51교구 14속. 정말 알차게 구성된 기쁨의 찬양, 이 기쁨의 찬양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너 속의 작은 코너 기프트 속회 화이팅!
화이팅!